지렁이야. 무릎. 하나, 둘, 노래 시작. 바나나를 하, 그리고 바꿔! 아기 염소 여럿이 물을 뜨고 놀아요. 햇살은 밝은 바꿔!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 바꿔! 없는 사장. 바꿔!
아기가 태어나지 않아 걱정이래요. 저출산 극복 인식개선 프로그램 생명사랑 가족사랑 인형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쉿! 비밀이야. 동생이 사라졌어요. 어? 엄마! 여기 이거 내 캐릭터 카드 왜 다 찢어져 있어요? 아우, 소라가 또 만졌나봐. 아, 진짜 이거 모으기 힘든 건데. 아, 진짜.
오빠다, 오빠!
저리 가. 오빠! 저리 가라고!
오빠, 엄마가 내 엉덩이 떼찌떼찌 때렸어. 오빠 카드 만졌다고.
야, 소라야! 오빠 물건 만지지 말라 그랬잖아! 어휴, 야, 캐릭터 카드 다 왜 찢어놨어?
소라는 카드가 없잖아.
Oh my God.
그래서 비행기 만들고 놀았어.
Oh my God.
오빠, 엄마랑 놀지 마. 엄마가 내 엉덩이 때렸다고.
Oh my God.
놀이터 가면은 소라가 말썽도 안 부리고 오빠 말 잘 들을 거야. 놀이터, 놀이터.
어, 내가 애복이냐?
오빠 가자, 가자, 가자.
알았어, 가자. 얘들아, 안녕. <laughs> 나는 소원 요정이라 그래. 친구들, 소원이 뭔지 아나요? 너무너무 바라고 싶은 게 소원인데요. 내가 사람들 사는 것을 이렇게 보면 자기의 능력도 안 되고 형편도 안 되지만 너무너무 바라고 싶고 기적을 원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간절한 마음을 보고 우리 소원 요정들이 가끔 그 소원을 들어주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얘들아, 내가 여기 나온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원 지팡이를 잃어버렸어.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지팡이인데 이게 내 소원이야 라고 말하기만 하면 그게 뭐가 됐든 다 이루어진단 말이야.
오빠, 오빠, 이거 봐라.
아, 이게 뭐냐?
오빠 이거 봐봐.
이게 뭔데?
나 있잖아. 이거 모래밭에서 주웠다.
야, 이거 어떤 친구가 흘리고 갔나 보다. 이런 거 마음대로 막 가져가면 안 돼. 잃어버린 친구가 찾으러 온단 말이야.
싫어.
이리 줘봐. 어? 소원을 들어주는 지팡이? 소원이요 라고 말하면 소원을 들어준다고? 뭐 이런 장난감이 다 있냐?
오빠 소원이 뭐야?
소원은 뭐가 되고 싶거나 네가 아까 찢어버린 캐릭터 카드 많이 주세요 그런 거 다 해주는 거야.
그러면 소라는 인형 많이 주세요. 소라 공주 되고 싶어요. 그럴 거야.
안 돼.
오빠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야, 이리 줘!
내 거야.
이 귀찮은 동생 없어지면 좋겠어! 내 소원이야!
동생이 없었으면 좋겠습니까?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잠깐만, 친구들아, 이 지팡이 진짜 소원 지팡이 맞나봐, 그치 얘들아?
<laughs> 동생이 갖고 있는 걸 다 빼앗고 싶습니까?
아니, 동생이 뭘 가졌는데요? 기껏해야 무슨 장난감 뭐 아유 인형 그런 건데요.
<laughs> 동생이 갖고 있는 걸 보면 샘이 나고 질투가 납니까?
아, 우리 동생 얼마나 귀여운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렇다면 첫 번째 소원을 들어드립니다.
왜 그러세요?
나는 소원 마스터. 첫 번째 소원 성공!
아, 뭐야? 저게 뭔데?
이제 동생은 내가 데리고 갑니다.
아, 아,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여기 가요! 뭐 하시는 거예요?
에이야,
어, 할아버지?
내가 저기 놀이터 건너편에서 다 봤다.
뭘 보셨는데요?
네가 무슨 소원이야 하니까 이상한 사람이 나타나서 네 소원을 들어주더구나.
어휴.
그런데 말이다, 그 귀한 소원을 그딴 거에 써버리다니 참 어리석구나. 요즘은 돈이 최고니까 돈 다발을 잔뜩 달라고 하든지 멋진 스타가 되게 해달라야지. 그치 얘들아? 아야야야야, 그래. 하기야, 너희들은 동생 싫어하지? 너 동생 싫어하지?
아니에요. 내 동생 얼마나 귀여운데요.
얘들아, 할아버지가 젊었을 때 말이다. 일찍 결혼해서 아이들도 네 명, 다섯 명 낳아서 그 아이들을 아주 정성껏 키웠지. 그럼 그 아이들이 또 어른이 돼서 열심히 일해서 봐봐라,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멋지게 발전했잖아. 그런데 요즘은 자기 혼자만 욕심장이처럼 멋지게 살겠다고 동생도 낳기 싫어하고 결혼도 안 하고, 그리고 말이야, 우리는 늙었다고 늙은이라고 귀찮아만 한단다. 그러니까 이 소원 지팡이는 내가 가지고 적절하게 내가 쓸게.
왜 그러세요?
돈이 중요하니까 내가 돈을 많이 달라고 해야지. 안 돼요. 동생을 데려와야 돼요. 이리 내. 나는 젊어지고 싶어. 안 돼요. 이리 주세요. 이리 내라고. 안 돼요. 이 귀찮은 할아버지 없어지면 좋겠어. 내 소원이야.
소원을 할아버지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까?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정신 좀 차리자. 이봐요. 소원 지팡이. 내 말도 들어봐요.
<laughs>
친구들한테 물어보세요. 얘들아, 이게 내 소원이냐? 아니면 말실수냐?
할아버지가 싫습니까?
아니요. 아유, 진짜 어떻게 할아버지.
<laughs> 그럼 나는 두 번째 소원을 들어드립니다.
일어나라고요. 큰일 났다고요.
나는 소원 마스터. 두 번째 소원 성공! 그럼 세 번째 소원은 너희들의 기억을 다 없애달라고 그럴까? 그럼 너희들도 다 데리고 가라고 그럴까? 너무 괴로워. 이제 마지막 남은 소원 한 가지밖에 없는데 어떡해.
아, 진짜. 얘야,
어? 누구세요?
너였구나. 소원 지팡이를 가져간 게. 나는 그 소원 지팡이의 원래의 주인 소원 요정이란다. 네가 부자가 되겠다 그러면 넌 부자로 살 거야.
어?
너가 과학자가 되겠다 그러면 과학자로 살겠지. 그런데 부자나 과학자로 살면서 네 마음속에, 네 생각 속에 네 동생이나 할아버지가 항상 깃들여 있어서 너는 괴로운 삶을 살게 되겠구나.
맞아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고모하고 아빠하고 삼촌을 낳았지. 백이는 이제 점점 자라면 어른이 돼서 가정을 만들 거지요?
네.
그러면 아이를 몇 명 낳을 거니?
나, 나는 한 명이요.
아, 그래. 기백이는 한 명을 낳고 기백이 예쁜 소라 동생은 남편을 만나서 아이를 두 명을 낳고. 그럼 보자. 동생이 없어졌으니까 동생만 보도록 할게. 동생이 자녀를 낳고 그 자녀가 성장해서 결혼해서 또 그 자녀를 낳고 그 자녀가 또 성장해서 남편들을 만나고 신부들을 만나서 또 멋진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을 거야.
어?
그런데 기백아, 너가 동생을 안 데려와.
네. 네.
그러면 네 동생의 남편도 그리고 그 아이들도 그 아이들의 아이들도 그 아이들의 아이들도 없게 되는 거란다.
어, 이럴 수가.
그래서 사람보다 생명보다 소중한 건 없어요.
에.
그치 얘들아?
사람보다 생명보다 소중한 것은 이 세상에 없다고요?
그렇지. 세상 사람들이 아이를 잘 낳지 않는다고요. 어? 아이 낳지 않은 건 왜요? 아이를 낳지 않으면 저것처럼 세대가 세대가 이어지질 않아요. 친구들, 친구들도 엄마 아빠가 사랑해서 결혼을 하고 예쁘게 아이로 태어난 거 맞지요? 그래서 엄마가 아빠가 젖도 먹이고 이유식도 먹이고 기저귀도 갈아주고 너희들 걸음마 할 때는 걸음마 걸음마 걸음마도 시켜주시고 같이 목욕도 하면서 예쁘게 너희들을 키워서 어린이가 된 거 맞나요? 그런데 얘들아, 너희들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어. 이 세상을 볼 수 있어 없어? 없어. 친구들도 만날 수 있어 없어? 사랑하는 엄마 아빠 품도 안길 수가 없어. 선생님도 만날 수 없고 먼 미래를 꿈꿀 수도 없는 거 알고 있나요? 그런데 있잖아, 요즘 사람들은 결혼을 안 한대. 그리고 결혼을 여자 남자 결혼을 해서도 우리는 아기는 낳지 말아요 그런다는 거야. 그리고 우리 둘이 신나게 여행이나 다니고 나는 멋진 차를 타고 나는 멋진 집을 장만할 거야. 자기 계획만 세우고 있어요. 친구들, 그러면 멋진 다른 미래가 생기지 않고 힘들어진 미래가 약속되는 거 알고 있나요? 친구들아, 내 소원이야. 이 세상에 예쁜 아이들이 자꾸 자꾸 태어나고 아름다운 세상이 계속 이어지길 바래. 친구들 그렇게 해줄 수 있겠습니까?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고 옆에 있는 가족을 많이 사랑하세요. 알았어요? 친구들 다음에 만나자. 안녕.
나는 소원을 드리는 소원 마스터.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아니, 마지막 소원은 동생과 할아버지를 되돌려달라고 했어요.
네, 맞습니다.
아니, 이상하네. 아니, 자기가 갖고 싶은 거 싫어하는 것만 말하더니, 아, 왜 마지막 소원은 동생과 할아버지를 선택했나요?
이 세상에서 생명보다 사람보다 소중한 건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치 얘들아?
오, 멋지군요. 친구들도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까? 허허허허. 그럼 마지막 소원 세 번째, 사랑하는 동생과 할아버지를 되돌아오게 해달라. 세 번째 소원을 들어드립니다. 나는 소원 마스터. 세 번째 소원 성공!
<laughs> 모두가 행복하세요.
오빠, 엄마가 해준 간식 올다 다 먹었지?
아니요.
그런데 왜 이렇게 친절해?
소라야, 아, 내가 널 뭘로 하고 바꿨는지 알면 넌 기절할 거다. 소라야, 오빠가 너 많이 좋아하는 거 알고 있지?
왜 그래?
소라야, 오빠는 소라 사랑해.
아, 왜 그래?
소라야.
나도 솔직히, 솔직히, 솔직히 오빠가 너무 좋아.
<laughs> 진짜야?
그래, 오빠가 너무너무 좋아.
그럼 잠깐만. 어, 엄마가 걱정하시겠다. 어, 엄마 생각을 못했네. 빨리 가야 돼. 엄마 걱정하셔.
엄마, 뜨거워.
소라야, 내가 업어줄게.
진짜야? 아, 신난다.
<laughs> 소라야, 소라야, 예쁜 소라야.
나는 오늘부터 내 가족, 엄마, 아빠, 동생, 형아, 누나, 언니 모두를 더 많이 사랑해야 되겠다 생각한 사람 손들어. 정말입니까? 멋쟁이. 난 이 다음에 어른 되면 내가 좋아하는 애기도 많이 낳을 것 같다. 진짜야? 행복한 가정, 행복한 모든 가족 만들어 가세요. 안녕! 가족 사랑하고 행복하세요. 안녕!
장고아저씨, J A N G O, J A N G O.